춘천시 우두동 강변 코아루 공급면적 109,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아파트 가격평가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단지가 춘천시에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대규모 단지입니다. 이 단지를 통해서 춘천시 아파트 가격 동향 우리가 지난 10년 동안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 10년 동안 총 통화 증가율은 77%입니다. 이 단지는 10년 전 가격이 1억 3,500만 원에서 9월 말 가격이 1억 9천만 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10년 동안 상승률이 41%입니다. 그럼 총통화 증가율이 77%니까 이게 절반이 38.5%니까 절반보다 조금 더 상승을 했지요. 완벽한 균형 상승을 했습니다. 정확하게 총통화 증가율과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41 나누기 77입니다. 그럼 0.53이지요. 0.5가 정확하게 50%인데 0.53은 0.5에서 1.0 사이에 있는 완벽한 균형 가격입니다. 춘천시의 아파트들은 지난 10년 동안 이렇게 완벽한 균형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. 거품도 없고 저평가되지도 않았습니다. 정상적인 시장은 다 이렇게 10년 동안 성장을 합니다. 통화자산 비례법칙의 분석 결과는 정책 자료와 또 투자 지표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통계적 분석 검증 자료입니다.